안녕하세요, 치카치카입니다. 오늘 작업하실 거는 요 케이 세븐 베이지 색상인데 검은색 베이지 색상 이렇게 투톤이죠. 뭐 케이 세븐 지금 그래도 오래되셨는데 차가 좀 깔끔한 편인 것 같아요. 이 차량 여기에 담배빵이 지금 하나 생겼어요. 이게 완전히 구멍이 뚫린 상태인데 지금 보면은 이 정도 뚫릴 정도면은 이제 뭐야 담배 그 재를 흘렸는데 이제 모르신, 모르셨던 거지. 모르셨으니까 얘 완전히 지금 타들어가서 아예 구멍까지 뚫렸거든요. 그래서 내구성을 좀 튼튼하게 하단을 좀 받쳐주는 작업도 좀 필요할 것 같고, 이게 통풍 시트다 보니까 이제 뭐 구멍도 좀 이제 만들어 줘야겠죠. 그래야 좀 자연스럽게 나오니까. 그리고 색상도 이제 베이지 색상이기 때문에 뭐 쉬운 작업은 아니고요. 이거는 어쨌든 뭐 작업 여러 가지 좀 해야 될 게 좀 많이 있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시트 탈거해서 지금 이제 작업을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이제 검은색 심지인데 이걸로 좀 안에를 좀 받쳐주려고요. 단단하게. 이게 너무 끝부분이라서 이게 작업하기가 아유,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좀 필러를 안에다가 음, 넣습니다. 이런 건 좀 부드럽게 면을 좀 잘 잡아주셔야 돼요. 이게 뭐 조금만 튀어나와도 좀 표시가 딱 봤을 땐 딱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히팅건으로 어, 좀 쏘아줍니다. 구멍에 퍼티가 좀 들어가서 구멍을 좀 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나중에 고생을 더 해야 돼서 미리 구멍을 좀 내줍니다. 작업이 다 되셨어요. 작업 다 되셨고.